갑자기 잔병치레가 많아지는 이유 3가지. 예전에는 멀쩡했는데 요즘 들어 잔병치레가 잦아진다고 느끼시나요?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 몸은 작은 신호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갑자기 잔병치레가 많아지는 이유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스트레스, 수면 부족, 영양 불균형은 면역력을 약하게 만듭니다. 그러면 감기나 염증 같은 작은 병에도 쉽게 걸리게 됩니다. 면역은 보이지 않는 최고의 방패다. 두 번째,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. 운동 부족, 불규칙한 식사, 과도한 음주 같은 습관이 쌓이면 몸의 회복력이 떨어집니다. 작은 증상도 길게 이어지는 이유입니다. 습관이 건강을 만들고 습관이 병을 만든다. 세 번째, 몸의 노화 신호입니다. 나이가 들면 장기와 세포의 기능이 서서히 약해집니다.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은 자연스러운 신호지만 무시하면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큰 고통이 찾아온다. 잔병치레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. 면역을 지키고 생활습관을 다잡고 작은 증상에도 귀 기울이세요. 그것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지름길입니다. 더 많은 지혜와 인사이트를 얻고 싶다면 구독하세요.